사회복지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주시장 우범기입니다. 먼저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을 축하드리며 오랜 시간 어려운 이웃에게 힘이 되어준 노고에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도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올해는 코로나가 종식되어 그간 만나지 못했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어느 때보다 현장에서 바쁘게 활동했을 것입니다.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께서 국가와 지자체를 대신하여 가장 앞장서서 사회적 약자를 위해 열심히 일하여 주신 데 대하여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변함없는 관심과 사랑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살펴보는 따뜻한 사회복지사가 되길 당부드립니다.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에서 마음껏 웃으며 힘찬 에너지를 한껏 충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전라북도 사회복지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십칠만 군산 시민과 함께 자립도시 군산을 만들어가는 군산시장 강임준입니다. 오늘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창립 사십팔 주년을 기념하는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본 대회가 보다 나은 복지사회 구현을 위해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는 사회복지사분들의 화합의장과 사기 진작을 위해 개최됨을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런 뜻깊은 행사를 마련한 박주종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협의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모두가 어려운 이웃 아픔을 보살펴주며 나눔을 실천하는 마음과 헌신, 그리고 사회복지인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계시기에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지사회를 만들었습니다. 우리 지역의 최일선에서 힘써주시는 사회복지인이 있었기에 도민과 시민이 행복하고 안전한 전라북도 그리고 우리 군산시를 이루어 나가는 데 큰 버팀목이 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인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사회복지에 대한 열정과 사랑이 더욱 깊어지길 바라며 우리 군산시 또한 여러분의 복지 파트너로서 지원과 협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를 맞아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전하며 특히 군산시를 대표해서 수상하신 사회복지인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대회가 그동안 사회복지 현장에서 헌신해 오신 여러분의 노고에 대하여 위안과 보람을 느끼는 자리가 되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화이팅!
전라북도 사회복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장 정원율입니다. 먼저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어렵고 소외된 이웃의 조력자로서 지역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며 복지 최일선에서 묵묵히 제 역할을 다하고 계신 여러분의 노고에 늘 존경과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 누구보다 이웃을 먼저 생각하며 활동해 오신 여러분들이 오늘만큼은 스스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며 사회복지인으로서의 자긍심을 더욱더 높여 새로운 열정을 가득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읍시장 이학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개최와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박주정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회복지사 여러분, 사회에서 가장 취약한 구성원을 돕고 계시는 여러분의 노력 덕분에 우리 사회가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잠시 노력을 내려놓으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원시장 최경식입니다. 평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한결같은 모습으로 복지 사각지대 해소와 촘촘한 사회안전망 구축을 위해 일선 현장에서 업무를 담당해 오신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분들의 노고와 헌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 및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 기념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이 행사를 통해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분들의 버팀목이 되고 그 곁을 지켜주는 사회복지사는 특별한 사명감 없이는 절대 할 수 없는 직업입니다. 여러분이 실천하고 계신 숭고한 이웃사랑과 헌신적인 봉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잔잔한 감동과 우리 마음을 더욱 따뜻하게 만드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은 찬사를 보내며 사회안전망의 최전선에 있는 여러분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자부심을 가지고 활동할 수 있도록 저희 남원시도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대회가 사회복지인들이 서로 연계하고 협력할 수 있는 자리이자 그동안 타의를 배려하고 챙기시느라 소홀히 한 나 자신을 위해 재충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제시장 정성주입니다. 이천이십삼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기념행사를 가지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렵고 힘든 시민들의 뒤에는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구석구석 찾아다니며 지역 주민들을 위해 애쓰고 노력하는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노고가 뒷받침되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양화되는 사회복지 사업들이 원활하게 추진되고 있는 것은 사회복지 종사자 여러분들이 최일선에서 맡은 바 임무를 성실하게 노력해 주신 덕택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행복한 사회 만들기에 앞장서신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노고와 열정에 박수와 격려를 보내드립니다. 또한 오늘 유공자 표창을 수상하신 모든 분들에게도 축하의 마음을 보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에 거듭 감사드리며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완주군수 유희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과 사회복지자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여건에도 항상 긍지와 보람을 가지고 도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헌신해 주시는 사회복지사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행복한 사회복지사가 더 큰 행복의 기운을 나누어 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도 여러분의 행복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이야기를 더욱 귀 기울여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고 시월 그 어느 때보다도 멋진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여러분, 진안군수 전춘성입니다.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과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녹록지 않은 여건 속에서도 사회적 약자 돌봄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분들이 있어서 우리 사회가 밝게 빛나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묵묵히 맡은 바 역할을 성실히 수행해 주고 있는 사회, 사회복지사분들 덕분에 우리 국민들이 보다 행복하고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진안군은 이런 사회복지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사회복지사분들의 헌신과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창립 사십팔 주년 기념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개최를 축하합니다. 이 자리가 고생하시는 여러분께 큰 위안이 되고 무엇보다도 더불어 사는 삶의 가치와 소중함을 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급변하는 세상, 고립된 사회 속에서 희망을 잃은 누군가의 삶을 지탱해주고 계신 대단한 분들입니다. 사회복지사로서의 자신의 소명과 역할에 자긍심을 가져주시길 바라면서 여러분으로 인해서 날마다 웃는 전라북도, 다같이 행복한 대한민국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만큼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서로서로 다독이고 보듬어주면서 충분히 위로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을 살피고 여러분이 일하기 좋은 사회, 여러분의 헌신과 노력이 빛나는 전라북도를 만드는 데는 무주군이 힘을 보태겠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은 자연특별시 무주 방문회에는 반딧불이가 살아 숨쉬는 청정 무주, 태권도원을 품은 세계 태권도의 성지 무주, 산골영화제와 반딧불 축제로 생동하는 무주에서 뵙기를 고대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수군수 최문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지역의 복지 증진을 위해서 헌신해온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존경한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께서 사명감을 가지고 일선 현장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신다면 전북도민 모두가 행복한 더욱 살기 좋은 전라북도가 될 것으로 크게 기대합니다. 장수군 또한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권익 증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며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큰 행운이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전라북도 시장군수 협의회장 임실군수 신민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박주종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사회복지사님들의 행복한 미소가 주민복지의 시작이며 따뜻하고 희망찬 사회를 만들어갑니다. 일선 현장에서 사명감으로 묵묵히 헌신하고 계시는 열정과 노고에 감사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가을의 어느 멋진 날에 국화꽃 향기와 늦가을 정취로 아름다운 임실 치즈 테마파크와 옥정호 출렁다리에 방문하셔서 힐링도 하시고 잊지 못할 추억 쌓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창군수 최영일입니다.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을 기념하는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 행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대회는 전북 도민들의 더 나은 삶을 위해 헌신하고 계신 사회복지사들을 위한 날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그 노고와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우리 순창군도 여러분들의 처우 개선과 권익 신장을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여러분이 행복해야 우리 도민들도 행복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항상 가정의 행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창군수 심덕섭입니다. 먼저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회 창립 사십팔 주년 기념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다채롭게 준비해 주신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박주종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전라북도 사회복지사 가족 여러분, 유난히 길었던 장마와 집중호우, 무더위 속에서도 어렵고 소외된 분들을 돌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하고 헌신적인 노력 덕분에 이렇게 풍요롭고 찬란한 가을을 맞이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희 민선 팔 기 고창군은 삼성전자 투자 유치 등 도시의 성장 잠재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동시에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 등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에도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력이 빛날 수 있게 저와 우리 고창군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따뜻한 전라북도와 고창군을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사회복지사 여러분, 그리고 전북 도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부안군수 권익현입니다. 선선한 가을 바람과 황금빛 들녘이 반기는 풍요의 계절 시월에 전라북도 사회복지사협회 창립 사십팔 주년을 기념하여 열리는 이천이십삼 년 전라북도 사회복지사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사회복지사대회는 사회복지인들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화합과 협력을 다짐하는 정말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사회복지인 여러분, 다변화되는 사회적 복지 욕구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봉사와 희생이 생동감 넘치는 전라북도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있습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며 부안군도 여러분들의 숭고한 마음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사회복지인 여러분들의 처우 개선을 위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